자, 수상자 김이순. 네, 무대 위에서 표창장 이웃사랑 문화예술봉사단 부단장 김이순. 귀하께서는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성남시민을 위한 문화예술활동과 나눔 실천에 앞장서며 지역사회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 성남시 의회 의장 이덕수 축하드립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꽃다발을 왼손으로, 왼손으로 들어주시고, 네, 좋습니다.
자, 꽃다발 왼손으로 들어주시고, 자, 정면 봐주시고 사진 찍겠습니다.
네, 여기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한 번만 더 촬영하겠습니다. 네, 들고 계시고, 네, 촬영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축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표창장 이웃사랑 문화예술봉사단 단원 유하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꽃다발 왼손으로 받으시고,
네, 저, 죄송합니다. 뒤에 계신 분 잠시만 자리 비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찍으신 다음에 또 같이 찍으실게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함께 같이.
네, 네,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 봐주십시오.
자, 여러분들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시의장님, 네, 축사 말씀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우리 시의장님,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양해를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동시간대에 에, 송년회가 한 세네 개가 지금 있어서 어, 전북도민회에 제일 먼저 왔습니다. 아, 그런데 다른 데 좀 가야 되기 때문에 식전에 이렇게 양해를 구하고 인사말하고 먼저 이석하게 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남시 전북도민 회원 여러분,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남시의회 의장 이덕수입니다.
한 해의 노고를 마무리하는 오늘 성남시 전북도민 회원 여러분과 송년회 밤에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넓은 평야가 펼쳐진 대지에서 나오는 풍부한 산물과 훌륭한 문화유산을 자랑하는 전라북도의 넉넉한 기운을 받으신 여러분은 이곳 제이의 고향 성남에서 터를 잡으며 지역사회를 위해 힘써 오셨습니다. 올 한 해도 그 넉넉한 마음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활동하신 여러분께 구십이만 성남시민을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가 동향분들과 함께 고향의 유대를 함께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성남시의회는 애향심으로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어 오신 전북도민회원 여러분을 항상 응원하며 이러한 온정이 널리 퍼져서 성남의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성남시 전북도민회의 허정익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다가오는 을사년에도 더욱 힘찬 도약과 함께 이 자리를 함께 하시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한 해 동안 도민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까 찍었잖아. 다시 한번 다시. 우리 아까 찍었으니까 우리는.
네, 감사해요.